안녕하세요. 가연쌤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3단원 문제해결과 프로그래밍 단원에서 중단원 추상화 안에 문제의 이해와 분석 단원에 대해 공부해 볼게요. 정보교과 책을 보면 4개의 대단원이 있는데요. 1, 2, 3, 4 단원을 순서대로 하면 1학기에 실습 시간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1학기에 1, 3 단원을 배우고 그 다음에 2학기에 2, 4 단원을 배우도록 할게요. 오늘은 문제 이해와 분석 단원 공부할 건데요. 학습 목표 다 같이 읽어볼까요? 1. 실생활 속 문제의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분명히 제시하고 표현할 수 있다. 2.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행해야 하는 작업의 종류와 순서를 알 수 있다. 교과서에 해당 부분 참고하면서 학습하도록 해요. 추상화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보통 미술 시간에 배우는 그림을 생각할 텐데요. 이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 그림이 어떤 동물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뿔이 있고 다리가 4개 있고 꼬리가 있고, 네, 바로 황소예요. 이 그림이 피카소가 황소를 단순하게 나타낸 건데요. 피카소는 어떤 사물의 특징을 잡아서 그림으로 간단하게 표현하는 능력이 아주 뛰어났어요. 이렇게 추상화는 그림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때도 적용할 수 있는데요. 복잡한 상황을 단순하게 표현하는 걸 추상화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 실생활에서 이런 사례가 무엇이 있을까요? 지하철 노선도를 보면 실제 지리적 거리 등을 생략하고 간단하게 나타나서 가독성을 높여요. 또 지도나 내비게이션에서는 길찾기에 도움이 되는 정보만 남기고 간편하게 표현을 해서 보기 좋게 하죠. 이런 추상화 과정이 필요한 이유는 우리 삶 속의 다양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예요. 그럼 문제가 무엇일까요? 문제는 생활 속에서 발생하는 해결해야 할 과제 또는 상황이에요. 어떤 영화를 볼지, 어떤 수학 공식을 써서 문제를 풀어야 할지 하는 것도 모두 문제죠. 문제 해결 과정은 원하는 결과인 답을 얻어내는 방법이나 행동이에요. 일단 문제를 분석하고 표현하고 문제 해결 방법을 찾고 실행해서 평가하는 과정이 필요해요. 그 중에서 오늘은 첫 번째 과정인 문제를 분석하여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볼게요. 나머지 과정은 다음 시간에 학습하도록 해요.
문제를 분석하는 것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요구하는 사항, 알 수 있는 자료, 주어진 정보나 조건을 분석하는 과정이에요. 이 과정에서 문제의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를 알아야 하는데요. 현재 상태는 문제가 발생한 최초의 상태로 주어진 자료, 조건, 준비 상황 등을 이해해야 해요. 목표 상태는 문제가 바람직하게 해결되어야 할 상태로 해결 방법을 선택한 후 실행할 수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문제의 표현은 문제를 분석한 뒤 다양한 방법으로 표현해보는 과정인데요. 이 과정을 통해 문제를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고 문제 속에 숨어있는 규칙을 발견할 수 있어요. 문제는 말이나 글, 그림, 표, 그래프 등으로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어요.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는 세 가지 사례로 문제의 이해, 분석, 표현 과정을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금성 교과서에 나와 있는 이순신의 명량대첩이에요. 왜군이 쳐들어왔는데 적은 수의 우리 배로 많은 수의 적을 무찌를 방법을 찾아야 하는 상황이에요. 현재 상태는 왜군이 울돌목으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목표 상태는 왜군이 쳐들어왔는데 왜군의 공격으로부터 조선을 지키는 것이에요. 이런 상황에서 전략을 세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전투가 일어나는 장소의 특징을 분석하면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조선의 배와 왜군 함선의 특징을 분석하여 전략을 세워야 해요. 이때 이 문제를 말이나 글로 표현할 수도 있고 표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림이나 그래프로 표현할 수도 있어요. 각각의 문제의 특성에 맞는 적절한 표현 방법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두 번째 사례예요. 천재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인데 학교 축제 기간 동안 우리 동아리를 방문하는 손님 수를 세려고 해요. 그리고 100번째 방문자에게는 선물을 주고 싶어요. 그런데 동아리 인원이 부족해서 방문자 수를 직접 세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방문자 수를 저절로 세주는 카운터 프로그램을 만들고 싶어요. 문제의 현재 상태는 사람이 방문자 수를 직접 세야 하는 상황이고요. 목표 상태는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방문자 수를 세는 거예요. 그리고 100번째 손님을 체크해야겠죠.
문제에서 주어진 자료와 정보, 조건을 알아볼게요. 방문자 수를 세야 하고 사람이 입장하면 이를 감지할 수 있는 센서가 필요해요. 그리고 100번째 손님을 체크해야 하고 방문자 수를 화면에 출력해야 해요. 처리 과정을 한번 알아볼까요? 초기 방문자 수를 0으로 세팅을 하고 방문자가 온 걸 인식하면 방문자 수를 증가시켜요. 그리고 100번째 방문자는 화면에 알려줘야겠죠. 이 문제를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사람이 입장하면 이를 감지해서 방문자 수를 증가시켜야 해요. 그리고 숫자를 세다가 100번째일 때 알려줘야겠죠. 나머지 처리 과정은 다음 시간에 계속 알아볼게요. 다음 사례예요. 미래엔 교과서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건축학자가 꾸민 철수는 건물들의 특징을 알아보고 도서관에서 보고서를 작성하려고 해요. 집에서 출발해서 병원, 우체국, 소방서를 거쳐서 도서관에 가려고 하는데 모든 건물은 한 번씩만 지나면서 최단 거리로 가고 싶어요. 현재 상태는 무엇일까요? 건물들이 몇 군데 있고 이 건물들 간의 거리를 알고 있어요. 그런데 한 번 방문한 건물은 다시 방문하지 않고요. 그림에 나타난 경로 외에 다른 경로는 생각하지 않으면서 집에서 도서관까지 가는 최단 경로를 찾고 싶어요. 그리고 그 최단 경로의 거리도 구하고 싶어요. 이 문제를 한번 표현해 볼까요? 그래프로 표현했더니 아까 나와 있던 그림보다 거리를 파악하기 더 쉬워졌죠. 그리고 각 경로와 해당하는 거리를 표로 나타내면 어때요? 한눈에 보기 쉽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그래서 문제의 표현 과정이 중요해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 우리 주변에 발명품을 한번 찾아볼까요? 금성 교과서에는 여러 가지 재미난 발명품이 나와 있어요. 선생님이 얼마 전에 산 실리콘 빨대예요. 이거를 사서 친구들이랑 나눠 가졌는데요. 실리콘 빨대를 이용하면 일회용 빨대 사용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이렇게 거창하지 않아도 어떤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나온 것들이 바로 발명품이죠. 이렇게 우리 주변의 문제를 찾고 그 해결 과정을 생각해보는 자세가 중요해요.
오늘 배운 내용 정리해 볼까요? 오늘은 문제가 무엇인지 그리고 문제 해결 과정이 무엇이 있는지 알아봤고요. 문제 분석 단계에서 현재 상태와 목표 상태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리고 문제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 학습해봤고 여러 가지 문제 사항을 통해 문제를 분석하고 표현해봤어요. 다음 시간에는 오늘 배운 내용과 연계해서 핵심 요소 추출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 모두 건강 유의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